아군이 군락에 있다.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온다. 적이 강화하고 있다. 알린다. 아군이 군락에서 당하고 기지로 귀환했다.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적이 강화하고 있다.
보급 위치 발견.
아군이 전장에 복귀한다. 대기하라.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현장에 무인 정찰기.
정찰 시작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정찰 시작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현장에 무인 정찰기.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정찰 요청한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현장에 무인 정찰기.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대북 무인기 귀환하겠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아군 정밀 공습이다.
처리했다.